네, 오늘은 구원의 감격 24번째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고린도전서 12장 12절, 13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의 지체가 많으나 한 몸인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우리가 유대인이나 종이나 자유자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그리스도의 몸에 관한 말씀입니다. 여기 12절 마지막 부분에 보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그러는데요. 이 말은 그리스도의 몸도 그러하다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의 몸이 무엇과 같다는 것입니까? 우리 몸과 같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의 몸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몸에 많은 지체가 있고요. 그러나 몸의 지체가 많지만 한 몸인 것과 같이 그리스도의 몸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그리스도의 몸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교회를 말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에요. 에베소서 1장 23절입니다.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지체는 누구를 말하는지 아십니까? 바로 예수 믿고 구원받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이 무엇이냐? 지체가 되었으니까입니다. 지체가 되었으니까 믿는 우리는 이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지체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구원의 강 가운데 있어야 합니까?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지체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정말 우리가 성령의 조명으로 이 사실을 알게 된다면 말할 수 없는 구원의 감격 가운데 모든 지체들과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서 모든 영광을 주님께 돌리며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여러분들 모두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교회가 얼마나 소중하고 귀한 모임인지 아십니까? 예수 믿는 자들이 모인 무리는 바로 그리스도의 몸인데 이 몸의 머리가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머리의 어떠함이 몸의 어떠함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머리와 몸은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머리가 비치면 몸도 비친 겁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5장 14절에 보면 너희는, 즉 교회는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소중한 그리스도의 몸된 이 교회의 지체라는 것입니다. 지체와 몸은 역시 하나인 것입니다. 몸의 어떠함이 지체의 어떠함이다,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세상의 빛인 것 같이 믿는 우리 각 사람도 세상의 빛이 되었다고 에베소 5장 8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의 몸된 교회의 지체가 된 우리는 부족함이 없는 자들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충만함으로 충만하게 된 자들이다 이 말이에요. 오늘 성령의 조명으로 충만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충만한 지체가 된 것을 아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을 알 때 우리는 눈에 보이는 대로 생각하고 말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없다고 아무것도 없는 자라고 말하지 않게 된다 이 말이에요. 고린도 후서 6장 10절 11절 말씀입니다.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예수님을 생각해 보세요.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에 오셨을 때 철저히 세상 사람들로부터 예수님은 무명한 자 취급을 받았습니다. 멸시천대 받으시고 십자가를 지셨으니까 말입니다. 그리고 징계를 받아서 십자가에서 정말 죽으셨습니다. 그런데 빌립보서 2장 9절부터 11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러므로 하나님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야말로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않으신 분이신 것입니다. 이 예수님의 어떠함이 믿는 우리들에게 그대로 임하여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비록 세상에서는 알아주지 않을지 몰라도 하나님께서는 그것도 사랑스러운 아들로 우리 각 사람을 인정해 주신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이름을 알아주면 되는 거 아닙니까? 내 이름 아시죠? 이렇게 눈물 흘리면서 온 마음 다해 찬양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세요. 다 알고 계신다고. 하나님보다 크신 분이 없으니 이 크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알고 계신다. 놀라운 사실입니다. 그러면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야말로 정말 유명한 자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이름을 내기 위해서, 유명한 자가 되기 위해서 우리는 살지 않습니다. 우리 이미 유명한 자니까. 그리고 우리는 이제 죽어도 사는 자가 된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의 생명으로 새롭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11장 25절 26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우리 모두는 예수 믿었습니다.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여러분, 우리는 죽어도 사는 겁니다. 죽어도 다시 산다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죽음이 두렵지 않습니다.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이 땅에서 아무것도 없는 자의 삶을 사셨습니다. 하늘 영광 버리시고 사람의 모양으로 이 땅에 오신 것 자체가 가난케 되신 것입니다. 그리고 십자가 지실 때 그 사랑하는 제자들마저 배반하고 예수님을 떠나갔으니 예수님은 그야말로 아무것도 없는 자가 되신 것입니다. 의지할 게 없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되었습니까? 예수님의 그 십자가 희생이 결국 모든 사람들을 부요케 하는 근원이 되시지 않으셨습니까? 믿는 자들마다 영생의 복을 주시고 계시니 말입니다. 믿는 우리들이야말로 예수님으로부터 이 복을 받고 우리도 영혼들을 부요케 하는 직분을 받은 자들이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영생의 복음을 전한 자들이라 이 말이에요. 마가복음 16장 15절 16절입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아멘. 너희는 예수 믿고 구원받은 자들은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는 우리들에게는 하나님께 주신 직분이 있어요. 복음 전하는 직분. 그러니까 믿는 사람들은 백수가 없습니다. 믿는 자들은 백수가 없어요. 나는 일거리가 없지만은 백수가 아니다. 직분이 있는 자요. 일이 있는 자요. 아주 성경에 보게 되면 또 다른 고린도 후서 5장에 보면 아주 대사라는 거예요. 대사의 직분을 가졌어요. 대사의 직분. 세상 영혼들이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 이 복음을 증거함으로 대사의 직분을 받았다. 얼마나 기가 막힌 말씀입니까? 근데 여기서 보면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이 말씀 때문에 어떤 분들은 헷갈려해요. 아, 예수 믿고 구원받은 줄 알았더니 예수만 믿을 뿐만 아니라 세례를 받아야 구원받는다 해서 이 세례는 이렇게 물속에 들어갔다 나오는 이 침례, 이 침례까지 받아야 구원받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고 구원받은 다음에 침례까지 받아야 구원받는다. 예수 믿고 구원받았는데 침례를 안 받았으니까 구원받지 못한다. 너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침례는 그런 침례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읽었지만은 이제 성령의 침례 받은 걸 말하는 거예요. 성령으로 말미암아 회개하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받았잖아요. 그러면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깊이 잠겨진 그것을 말하는 거예요. 성령의 세례를 말하는 겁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은 우리는 다 성령의 세례를 받은 거예요. 예수 믿고 그리스도 안에 깊이 잠겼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리스도와 믿는 자들은 연합이 돼가지고 이제는 그리스도 것이 내 것이 된 거예요. 예수 죽음, 내 죽음. 여러분들 예수 믿었으면 예수님과 연합돼가지고 예수님 죽을 때 여러분들이 죽었어요. 그걸 아시기 바랍니다. 자꾸 그냥 나를 어떻게 보고 내가 죽을 때 말이지. 이런 얘기 하지 마세요. 최소한 우리 믿는 자들은 그러면 안 돼요. 내가 죽어야 난 죽었어요. 그리스도와 함께. 나 없어. 뭘 내가 죽은데 그러고 있어. 아니 나를 어떻게 보고 말이지. 나를 우습게 보고 나를 그렇게 업신여겨. 응? 나는 그런 나는 죽었어. 누가 나를 이렇게 째려본다고 기분 나쁜 나는 죽었다고. 아, 요즘에 어떻게 사십니까? 아, 이런 일로, 골머리가 아프고, 죽겠습니다. 염려 근심이 가득합니다. 어? 여러분들 염려 근심하는 여러분들은 죽었어. 아시겠어요? 그래서 아무 염려하지 말라는 거야. 죽었으니까. 오늘 성령의 이 조명으로 이 은혜를 알아야 돼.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 이걸 모르면요, 그 다음부터 주님 섬긴다고 하는 건 다 사상조각입니다. 다 종교예요. 아무것도 아닌 겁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 이걸 모르면 내가 주님을 섬긴다고 하는 거잖아요. 하나님 받지 않은 겁니다. 헛수고라고 말해요. 헛수고. 오늘도 많은 분들이 주님을 섬긴다고 하는데 헛수고의 그런 시간들을 보낼 수가 있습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가 죽었다는 사실을 모르면 다 내가 주님을 섬기려고 그랬어. 그러니까 이렇게 모일 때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죽었다는 사실을 알려주는 이 은혜의 말씀이 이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너무나 감사한 거예요. 근데 오늘도 이 말씀을 듣기 전에는 잠깐 잊어버렸죠? 아, 난 죽었는데. 이것도 증거가 뭐예요? 뭐 이런 일로 저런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고 말이고 그랬잖아요. 뭐 유감이고 뭐야, 뭐 어쩌고 저거 어쩌고. 예? 그런 거 없어요. 난 죽었는데 뭐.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깊이 잠겼습니다. 그리스도와 연합되었어요. 그리스도의 죽음이 이제 내 죽음이 또 그리스도의 살아심이 내 살아심이야. 할렐루야. 그리스도의 부활이 내 부활이라고. 그리스도가 정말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셨어요. 반드시 우리도 죽지만 반드시 부활하신다고요. 부활한다고. 할렐루야. 죽음이 두렵지 않습니다.
죽음이 기업. 우리 반드시 부활해요. 반드시. 예수 부활, 내 부활. 또 예수님이 하늘에 올라가셨어요. 예수 승천 내 승천이에요. 할렐루야. 반드시 우리 부활한 다음에 우리도 하늘나라에 올라갑니다. 올라가요. 예수는 하늘나라에 올라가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셨다고 그랬어요. 사실 영적인 우리의 위치는 하늘 보좌에 앉아있는 위치입니다. 그래서 생명 안에서 왕노릇 하라 그랬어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이 세상 어둠에 대해서, 이 세상 어둠의 주권자들에 대해서, 이 악한 영들에 대해서 우리는 그냥 죽을까봐 사망권세 받은 이 원수마귀에 쫓아내가지고 그들 시킨 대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아, 이거 원수마귀가 시키는 거네? 이거 원수마귀 짓이네? 이걸 발견하면 생명 안에서 왕노릇 하라 이 말이에요. 내가 나타낸 예수 이름 명하노니 이 악한 영들을 떠나가라. 악한 영들의 궤계는 떠나가라. 모든 그 궤계는 그칠지어다. 그렇게 명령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아시겠어요? 네가 나에게 지금 어두운 일을 시킨다고 넌 그럴 자격 없어. 예수를 따라가라. 나는 내 안에 계신 성령을 쫓아 사노라. 그래서 성령께서 주시는 생각하고 성령께서 주시는 말, 그렇게 인도함 따라 사시길 바랍니다. 그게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할 바예요. 근데 그리스도 안에서 이런 자를 모르니까, 생명 안에서 왕노릇 하는 자인 걸 모르니까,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 보좌 우편에 앉아있는 그런 우리의 영의 위치를 모르니까 그냥 땅끝만 바라보다가 이 세상 임금이 시키는 대로 그냥 무서워가지고, 아니 원수마귀가 시키는 거 안 하면 안 될 것 같아. 원수마귀가 죽어라 그냥, 사기쳐라 그냥, 미워해라 그냥, 우울해라. 그러면 거기에 따라서 그냥 그대로 우울하고 미치고 이런다는 말이에요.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러니까 염려의식은 누가 주는 겁니까? 다 원수마귀가 주는 거예요. 싸우라고 누가 시킵니까? 원수마귀가 그 뒤에서 복주는 거예요. 욕심부리라고 누가 해요? 원수마귀가 복주는 거예요. 그런 어둠의 일들을 보면 예수로 따라가라 명하고 우리 안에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성령을 쫓아 사시기 바랍니다. 성령을 쫓는 것이 그리스도로 사는 거예요. 내가 죽고 그리스도로 사는 거예요. 그래서 오해 없기 바랍니다. 믿고 세례를 받은 사람은 구원을 받을 것이요. 예수 믿는 자들은 구원을 얻었어요. 할렐루야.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이미 예수 믿지 않으면 정죄 가운데 있는 거죠. 근데 예수 믿으면 이제 우리 대신 정죄 받으시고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로 말미암아 우리는 죄 사함 얻고 영생 얻고 정죄를 받지 않고 의롭다함을 얻고 우리는 이제 구원받은 자로서 당당히 하나님의 아들로서, 그것도 하나님의 상속자로서 당당히 우리 아버지 집, 그래요, 내 집에 우리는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자, 예수 믿고 구원받은 우리들은 이제 그야말로 그러므로 모든 것을 가진 자고 모든 사람을 부유하게 하는 자들인 것입니다. 이런 엄청난 존재가 된 것이 무엇 때문에 그렇게 된 것입니까? 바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지체가 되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항상 해야 할 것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에 붙어있는 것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의 교회에 붙어있어야 돼요. 붙어있기만 하면 그냥 절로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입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그냥 주님 앞에 딱 붙었으면 열매 맺는다. 가지가 그 나무에 딱 붙었으면 그냥 열매가 맺는 거예요. 근데 사실 예수님을 구원받은 우리들은 참 포도나무신 예수님께 딱 붙어있는 자예요. 그때 몸된 교회에 붙어있는 지체들이라고. 그러므로 열매 맺는 게 당연한 겁니다. 당연한 거예요. 그런데 가만히 보면 그때 몸된 교회 지체된 성도님들의 삶을 보면은 당연히 맺어줘야 할 열매가 안 열리는 경우가 있어. 그리스도의 어떠함이 그 삶을 보면 안 나타나는 경우가 있다 이 말이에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좀 전에 말씀드렸습니다. 그리스도의 몸된 지체로서 마땅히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에 붙어 있어야 하는데 교회와 따로 놀고 있어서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에 붙어 있다는 것이 무엇이고 교회와 따로 놀고 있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이걸 잘 들으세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가운데 붙어 있다는 것은 교회에 주시는 그 말씀에 거하여 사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성령을 쫓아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특별히 예수는 몸된 교회 가운데 주시는 그 말씀을 따라 살아야 한다 이 말이에요. 늘 말하지만 여러분들 성령 인도함에 따르는데 교회 가운데 주시는 그 말씀의 바운더리 안에서 따라야 돼요. 그래야 온전히 성령을 따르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일 때마다 교회에서 주시는 말씀, 이 메시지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러니까 교회에서 말씀을 전하는데 이것이 다른 복음이야. 교회가 아닌 거예요. 예수님으로 모임 가운데서 복음이 선포되지 않으면 그건 교회가 아닙니다.
성경적으로 보면 그건 이미 교회가 아닙니다. 지금 그 말씀은 성령으로 증거했다면 복음만 전하게 돼 있어요. 성령으로 전하는 게 아니에요. 그 모임의 주인은 지금 그리스도가 아닌 것입니다. 다른 영이 그 모임의 주인이에요. 다른 영으로 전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교회가 되겠어요? 교회의 머리는 그리스도인데. 이 말씀 듣고 정신 바짝 차리셔야 돼요. 교회에서 선포된 말씀이 복음이 아니면 그것은 교회가 아닙니다. 교회는 오직 성령으로 복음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으로 선포된 복음, 그 복음의 말씀 안에서 내가 인도받는 것이 온전한 성령의 인도함이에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에 붙어있는 것은 우리는 이미 붙어 있어요. 그 붙어있는 자로서 그냥 그 몸으로부터 이 지체까지 영양이 열매 맺을 수 있도록 공급이 올 거 아니에요. 이렇게 공급이 올 수 있도록 그 통로를 열어놔야 되는데 그게 뭐냐면 성령 인도받는 거예요. 교회에게 주신 그 복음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은 아무리 몸에 붙어 있더라도 이 몸으로부터 공급받지 않고 있으면 그 지체가 죽어가잖아요. 막 썩잖아요. 몸에 붙어 있어도. 몸에 붙어 있어도 어떤 팔은 썩어갖고 팔 자른 사람 있어요. 팔 자른 사람 있고. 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지체가 되었는데 당연히 열매가 맺어야 되는데 그 열매가 맺어오는 영양 공급, 그 성령 인도, 성령 주시는 그 음성에 순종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께서 모일 때마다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다. 그 말씀에 그냥 순종하면은 절로 열매가 맺이는 거예요. 네. 이렇게 살 때 그 열매는 나머지 교회 지체들을 하나님같이 소중히 여기고 주님의 사랑으로 한마음이 되어 함께 성령을 좇아 아버지께 예배하는 모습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교회와 따로 놀고 있다는 말은 교회에 주시는 말씀과 상관없이 자기 정욕 따라 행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자기 생각 따라, 자기 지혜 따라. 예수 믿고 구원받으면 성령을 쫓아 사는데 여전히 내 정욕 따라 살죠. 많은 사람들. 믿어도. 특별히 이렇게 예수를 모일 때마다 주신 그 말씀 안에 바운더리 안에서 그 인도함 따라 그렇게 살아야 되는데 말씀 듣는 거 말씀 듣는 거고 또 살아갈 때 보면 다 내 생각으로 내 계획으로 내 방식으로 살아간다면 그 열매가 안 나오는 거예요. 그거는 그리스도 몸에 붙어있대 예? 주님이 공급하는 것을 받지 않아가지고 그 영혼이 지금 잘못되고 있는 겁니다. 열매 맺을 수 없는 그 영혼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교회에서 주시는 말씀과 상관없이 나름대로 이렇게 살게 되면은, 인도함이라고 하면은 잘못된 인도함이죠. 어떤 특징이 있느냐? 교회 지체들을 귀히 여기지 않습니다. 교회 지체들을 귀히 여기지 않는 것은 자기가 다른 지체들보다 항상 최고라는 의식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소위 잘난 척을 하는 거예요. 자꾸 주장하는 겁니다. 내가 맞다고. 그러니까 지체들과 연합을 이루지 못해요. 당연히 교회의 질서도 무시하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이런 사람이 교회의 어떤 위치에 있을 때 풍지박산되는 거예요. 이런 것을 보고 어둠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는 전에는 어둠이었지만, 전에는 죄악 따라 사는 내 마음대로 사는 어둠이었지만 이제는 주 안에서 빛된 자들이 아닙니까? 빛 대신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빛된 지체들이 아니냐 이 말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마땅히 그리스도의 몸된 지체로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에 붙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리스도로부터 그 충만함을 받고 말입니다. 그리스도의 위로와 안식을 받죠. 평강과 희락, 능력과 힘을 공급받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이 세상에서 위험을 만났더라도 우리는 그것에 눌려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아, 이거 좋은 표현이에요. 눌려 있을 수가 없어요. 아, 우리가 이 세상에 있기 때문에 세상 여러 가지가 우리를 눌러요. 눌러, 눌러. 예. 예. 눌려져요, 눌려져. 근데 눌려졌는데 <laughs> 다시 일어나. 용수철이야. 세상에 볼 때는 진짜 어휴, 기분 나빠. 믿는 우리는 막, 응? 눌리게 좀 하려고 그러는데 여러 가지로 그냥, 응? 이 세상 임금이 그냥 여러 가지로 그냥 괴게 써갖고 그냥 누르는데, 우리는 이 세상에 있기 때문에 일단 눌려져. 근데 이 세상 임금이 보면 또 일어나서 또 <laughs> 용수철처럼 탁 튀어 올라가지고 아무 문제가 없어. 세상에 금자 법이 없는 거예요. 성령 쫓아 사는 자는, 그리스도에 붙어 사는 자는. 그래서 항상 기뻐하고 감사하는 게 뭐 세상적으로 그럴 만한 일들이 있어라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그런 공급함을 받고 주님의 위로를 받고 주님의 안식을 받고 평강과 희락을 공급받고 능력과 힘을 공급받아가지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기뻐 감사하는 그런 삶을 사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스도 한 분으로 기뻐하며 감사하며 그 인도함을 따르는 자는 막을 수가 없는 거예요. 막을 수가 없는 거예요. 세상에 감당하지 못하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에서 위협 많아더라도 눌릴 게 없어요. 고린도후서 4장 8절부터 10절에 있는 말씀과 같이 사방으로 위협성을 당하여도 쌓이지 않아요. 답답한 일을 당해도 낙심하지 않아요. 그리스도와 함께하면, 교회와 함께하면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 되지 않고 거꾸로 뜀을 당해도 망하지 않는 거예요. 오히려 우리는 그런 일을 당하면 당할수록 내가 더 부인되어지고 아주 부서져 버리고 이 부서진 몸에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의 빛된 생명만 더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여러분들 삶 가운데 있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